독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요, 첫가위라고 제작사는 극테님이에요. 극테님이 초등학교 3학년 때 가위를 눌렸는데 그걸 실제로 느꼈던 거를 게임으로 만들었대요. 내가 오랜만에 극테님 게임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극테님의 경험상을 게임으로 만든 거라고 하는데 다음 주부터는 폐쇄병원의 악령인가 또는 벚꽃마을의 경찰들과 괴기현상, 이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는 극테님의 첫 게임, 오랜만에 하는 게임 첫 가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 게임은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내가 초등학교 4학년 때 겪었던 이야기였다. 내가 산 아파트는 15층짜리 아파트였고 우리 집은 15층이었어. 나는 낯을 많이 가리고 조용한 성격이었기 때문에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지 못했어. 그래서 초등학교 1학년 때 처음 사귄 친구가 있었어. 우리 집은 103동이었고 친구의 집은 102동이었어. 처음 시작은 친구랑 게임 얘기를 하면서 집으로 가고 있었어. 아, 물개 완전 어려워. 네가 이렇게 좀 깨봐. 아, 권윤진이 극테님 진짜 본명이에요. 야, 문어보다 나눠 놓았었네. 아, 난 그냥 혼자 놀기나 해야겠어. 그럼 내일 아침에 너희 집으로 갈게. 알겠어. 내일 보자. 집에서 공부해야 되네. 완전 하기 싫다. 어? 누나 거기서 뭐해? 아, 윤진이가 평소에 이 시간에 오길래 기다리다가 같이 가라고 했지. 오늘 학교 빨리 마쳤나 보네. 시험 기간이라서 빨리 마쳤지. 빨리 가자.
이 누나는 14층에 사는 중학생 누나였다. 아, 누나는 나랑 자주 놀아줬고 학교를 마치면 바로 집에 오는 성격인 것 같았다. 평소에는 엘리베이터에서 서로 이야기하면서 기다렸는데 그날따라 누나가 기운이 없고 말도 없더라. 뭔 일이지? 걱정이 돼서 누나한테 이렇게 말했지. 누나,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아, 그냥 배고파서. 학교에서 급식 안 먹었어? 아, 내가 말한 건 아니지만 누나가 몸이 말려서 많이 먹어야 할 것 같은데. 먼저 갈게. 누나, 내일 보자. 으, 아우씨, 놀래라. 나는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한다. 계속 반사되어 보이는 거울 속에 계속 쳐다보면 긴 머리의 여자가 서 있는 것 같았고, 엘리베이터 밖은 영화 같은 게 흐르는 것 같고, 집 가면 또 공부해야 하네. 다녀왔습니다. 권윤진, 마침 잘 왔다. 권예림? 아, 친누나구나. 관리사무소 가서 택배 좀 찾아와. <laughs> 아니, 잠깐만. 왜 맨날 인터넷 구매질인데? 택배 찾으러 일주일에 5번 간다. 누나가 내 그 고통 알고나 있나? 아이, 꼬면 네가 수속 보던가. 아, 알았다. 가면 되잖아. 내가 가지고 있는 공포증이 총 3가지가 있다. 고소공포증, 심해공포증, 관리사무소 공포증. 솔직히 내가 이게 공포증이 있는 이유가 내가 하기 싫은데 계속 갔다 오는 거는 나 진짜 무섭다. 나 또 이 사람 보면 이게 계속 생각나도 무섭다. 그런 공포증이 생겨요. 극테님은 관리사무소 공포증이 있네요. <laughs> 엄마는 어린이집에서 일하시기 때문에 항상 저녁 7시가 되면 집으로 오셨다. 나는 평소 3시쯤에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오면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시작했다. 그리고 엄마가 집으로 돌아오면 공부가 끝이 난다. 7시 30분 되면 밥을 먹고 8시에 잠을 잤다. 일찍 자시네. <laughs> 일찍 잠을 자는 만큼 새벽에서 깨는 일이 자주 있었다. 그렇겠다. 그리고 새벽 3시. 평소처럼 새벽에 잠을 깼다. 내 방은 천장에 설치되어 있던 전등은 밤에 움직이기 쉽도록 움직이는 물체가 있으면 센서가 자동으로 감지해서 파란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었다. 난 그때 당시 그런 거 몰라서 아무렇지 않게 아, 또 깼네. 일찍 자봤자 키도 안 크는데 짜증나게 맨날 8시에 자래. 일어난 김에 물이나 한 잔 먹고 다시 자야겠다. 아씨, 불이 또 꺼졌네. 어, 뭐야? 침대에서 일어나라고 했는데 몸이 안 움직이더라. 난 순간적으로 내가 멍청해서 몸 움직이는 방법을 까먹은 줄 알았다. 머리 이상하게 움직이길래 목을 방문 쪽으로 빼서 열려있는 문 사이로 밖을 봤지. 그랬더니 방에 불이 켜졌다. 움직이면 켜지는구나. 그리고 밖을 봤더니 누나 방에 불이 켜져 있더라고. 아무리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이라 해도 새벽 3시까지 공부할 일은 없다고 생각해서 난 누나가 공부하다가 자는 줄 알고, 아, 누나 잘 거면 불 끄고 자라. 그런데 반응이 없더라. 소리조차도. 내가 워낙 다혈질이라서 똑같은 말 두 번 하는 거 싫다는 말이야. 그래서 나도 모르게 화내면서 말했지. 권예림! 잘 거면 불 꺼 자라고! 그런데 또 아무 반응도 없어. 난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이러려고 했는데 여전히 몸이 안 움직인다. 아유 진짜. 아니 인간이란 게 아무리 멍청해도 말이야. 몸이 움직이는 방법도 까먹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아 몰라 그냥 자야겠다. 이렇게 말하고 눈을 다시 감았지. 그런데 혹시 옆에서 누군가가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느껴본 적 있어? 딱 내 옆에 있는 침대 방향에서 누군가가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 엄마가 자다가 나를 쳐다보거나 싶어서 눈을 뜨고 그쪽을 봤지. 그런데 아무도 없다.
난 갑자기 무서워서 벽 쪽으로 고개 돌렸어. 그리고 다시 눈을 감았지. 그런데 또 누가 쳐다보는 느낌이 들어. 난 너무 무서워서 눈을 감고 부들부들 떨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제는 내 뒤쪽에서 바람이 불어. 난 짜증나음과 동시에 궁금하기도 해서 다시 고개를 돌렸지. 아이씨, 깜짝 놀랐어, 씨. 아, 진짜, 진짜 이거 깜짝 놀랐다. 아, 극테님은 진짜 이런 걸 연출 잘해. 아랫뒤 누나의 머리가 있더라. 눈에는 피가 흘러내려오고 있었고. 잠깐만, 지금 목밖에 없는데? 눈에도 피가 흐르고 있고. 이때는 처음으로 귀신을 봤다. 아, 무서워서 소리를 지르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움직임도 안 움직이더니 이제는 목소리도 안 나오더라. 몸도 움직일 수가 없고 목소리도 안 나오고 할 수 있는 건 우는 것뿐이었어. 아, 나는 힘껏 있는 힘껏 울었지. 울음소리도 안 나오는데. 아, 야, 솔직히 이런 거면 진짜 울지. 처음부터는 어릴 때는 진짜 무서운 거 보면 울죠, 당연히. 저도 어릴 때 무서운 거 보면 울죠, 저도. <laughs> 아, 저건 진짜 무서워. 나는 울면서 속으로 생각했다. 보름이 누나, 갑자기 나한테 왜 이러는데? 몸은 왜 없는 건데? 내가 울고 있는 와중에도 머리밖에 없는 아래티 누나를 봤는데 웃고 있더라. 그것도 기분 나쁘게. 웃기만 하고 계속 말이 없던 누나가 입을 열더니, 윤진아, 무서워? 나는 더 무서워? 난 아무리 나한테 말을 걸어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거 소리 없이 우는 것뿐이었다. 야, 진짜 저거 진짜 무섭겠다. 그때 어우, 어우, 어우. 큰 소리를 한 게 누나의 머리가 떨어져 있더라. 와, 씨. 난 그 머리밖에 없는 누나의 시선을 피하려고 했다.
가위에 눌려있을 때 풀리는 방법 두 가지야. 힘껏 소리치거나 온 힘을 다해서 몸을 움직이거나. 난 너무 무서워서 있는 힘껏 소리 질렀다. 엄마! 누나! 소리 질렀지만 몸은 여전히 움직이지 않더라. 아이씨. 아이, 또 움직인 줄 알았네. 갑자기 어디선가 문이 열린 소리가 났다. 엄마야? 아니면 누나야? 엄마 살려줘! 몸이 안 움직여! 아씨. 아니 나한테 왜 이러냐고! 아이씨, 꿈이었다. 엄마, 누나! 아무도 없나? 야, 솔직히 아무도 없으면 이상하지 않아? 어떤 괴담을 봤는데 내가 꿈에서 깨어났어. 근데 깨어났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근데 알고 보더니 그것도 꿈이야. 또 꿈에서 깨어났는데 또 아무도 없어. 그것도 꿈이야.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거지. 나 그런 거 조금 들어봤어, 인터넷에. 그런 괴담도 있는데 이건 왠지 꿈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거 있어요. 왜 대문이 열려있지? 땀으로 흠뻑 젖은 몸을 이끌고 대문으로 나갔다. 야, 가위를 눌리면 땀이 펄펄 난대요. 땀으로 젖는데 그게. 나도 그런 느낌이 있어. 내가 조금 이상한 약간 개꿈인가? 약간 악몽 같은 거 꾼 적이 예전에 있었어요. 악몽을 꾸면 약간 나는 몸이 뻣뻣한 느낌이 들고 차가 젖어 있어. 그리고 너무 울고 싶을 때 약간 눈물이 나잖아요? 내 베개에 진짜 눈물이 젖어 있었어. 나 무서운 거 보면 눈물 나고 싱싱하다 진짜 저 그때부터 무서운 거 싫어해요. 난 저런 느낌이 어떤지는 알고 있어. 나는 베개가 젖었거든. <laughs> 아랫집에서 여자가 울고 있는 소리가 들려서 계단을 타고 아랫집으로 내려가 봤다. 난 그때 일을 이해하지 못했다. 아랫집 대문 앞에서 엄마와 누나가 서 있었고 몇몇의 경찰들과 구급대원들도 있었다. 내가 계단에 있는 걸 본 엄마는 나에게 올라가 있으라고 말했고 나는 어쩔 수 없이 집으로 올라갔다. 나중에 누나한테 들은 이야기지만 내가 깨어났던 새벽 3시쯤에 14층의 누나가 목을 매달고 자살을 했다고 한다. 그 누나는 학교에서 학교 폭력을 당했었고 반에서도 아는 아이가 없어서 항상 혼자 있었다고 한다. 그 뒤로 나는 1년에 한 번은 무조건 가위에 늘리기 시작했다. 어떡해, 구태님. 그때 꿈에서 누나는 어째서 머리와 몸이 따로 떨어져 있었는지, 설마 목을 매달아 자살했다고 하면 목이 떨어져 있었고, 아, 목은 떨어지지 않겠다. 그래서 목이 없는 거 아니야? 나에게 나타나서 하는 말은 무엇이었는지 나는 알 수가 없었다. 가족들은 빨리 그 일을 잊으라고 하지만 성인이 된 지금까지 잊혀지지 않았다고 한다. 솔직히 예전에 진짜 트라우마를 생긴 약간 악몽이나 가위나 그런 거 있으면 평생 잊혀지지 않는데요. 야, 진짜 내가 티산 이야기나 폐병원 이런 거 두 개를 해봤는데 놀라지 않았어. 근데 극테니 게임만큼은 이건 진짜 놀랬어. 한 번 놀랬고 두 번 놀랬고 <laughs> 마지막에 놀랬어. 아, 진짜 극테님은 연출 잘해요. 효과음도 잘 만들어. 나 그래서 진짜 반했단 말이야, 극테니 게임을. 내가 도깨비 계단하면서 진짜 반했던 건 뭔지 알아요? 뭔지 아세요? 극테니 게임이 진짜 공포 게임 같았어. 내가 그것 때문에 진짜 극테니 게임을 좋아했단 말이야. 극테니 게임이 진짜 나왔잖아요, 도깨비 계단. 나 그거 진짜 해보고 싶어서 극테님에게 얘기를 했어. 이 게임 해도 되냐고. 지금은 모르겠어요. 지금은 도깨비 괴담을 새로 만든 건가? 새로 만들고 있다는 얘기는 들었어. 지금 그거는 진짜 새로 만들고 있나 지금? 모르겠어 지금. 으드득 으드득도 있었다. 팔척귀 논밭에 그거? 맞다, 이것도 있었다. 테케테케. 와, 이건 나중에 해볼게요 이거. 와, 이거 진짜 나중에 해봐야겠다. 너무 재밌다. 계단부 1 담력 테스트. 이것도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해봤는데? 담력 테스트? 이게 나중에 해볼게요. 계단, 오, 그래 좀 잘 만들었다. 일러스트가. 상, 하. 이건 다 해봤지. 도끼 계단은 다 해봤어요.
복수편도 있었나? 폐쇄저택도 있었고, 악령도 있었고, 죽은 자의 저택, 외전편, 제로, 세븐, 김주연편 했었고, 나인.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빠이요.